일어나서 함께 해주세요.
자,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자, 박수 치면서 자, 일어나서 응원단을 함께 따라해주세요. 박수, 박수. 자, 승리를 위해 소리 질러! 자, 한 번 더 신한은행 소리 질러! 자, 다시 한 번 더 응원단과 함께 박수, 박수!
자, 지금부터 함성 소리 팬쪽으로 앞치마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함께 크리스마스 좋은 추억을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 그날은 경품 추첨을 통해서 엄청난 선물이, 상품이 걸려있으니까요. 그날 가족과 연인과 친구들과 함께 저희 신한은행 에스버드 크리스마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섯 시 경기고요. 저희 신한은행 에스버드와 케이비스타즈의 경기 준비해놓고 있겠습니다. 오늘부터 해서 쭉 크리스마스 분위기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내일 이 부는 잘 보내시고 개별적으로 이십오 일에는 저희 신한은행 에스버드에서 크리스마스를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오 일 크리스마스 때 나는 경기 보러 올 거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와우, 감사합니다. 이번 크리스마스는 선수들도 너무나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낼 것 같고, 그날은 꼭 멋진 경기로 꼭 승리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날 추첨을 통해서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전광판에 사과 약간 문제가 좀 있어서 서로가 이제 협의하에 경기를 이제 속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방송이다 보니까 이럴 수 있잖아요. 우리 양팀 선수들에게 또 열심히 또 멋진 경기 보여달라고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땀이 식기 전에 바로 경기 이어갑니다. 신한은행 하면 파이팅! 신한은행! 공격!